한 주간 주요 뉴스를 여러 시각에서 분석해드리는 뉴스N이슈, 부산시의회 서지현 의원, 송호연 의원 두 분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인구 소멸, 지역 소멸, 부산 중대 현안들이죠. 지역 소멸 대응책으로 현재 부산 경남 행정통합이 추진 중인데요. 부산 엠비씨가 신년 기획으로 부산 시민 천 명에게 행정통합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부산 인구 삼백이십칠만 명, 경남 인구 삼백이십삼만 명. 두 시도를 합치면 육백오십만 명에 지역 내 총생산은 이백사십조 원. 수도권에 이은 거대 도시가 탄생합니다. 지역 소멸이라는 어두운 미래를 뚫기 위해 두 시도가 내놓은 해법, 바로 행정통합입니다. 부산 엠비씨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시민 천 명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행정통합을 알고 있다는 응답자는 육십일 점 사 퍼센트, 모르고 있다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 이 년 전 부산 경남 시도민 칠십 퍼센트가 모른다고 답한 것과 비교해 인지도는 크게 올랐습니다. 행정통합이 필요하다는 응답은 육십 점 팔 퍼센트로 필요 없다보다 이십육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았는데 삼십 대 이상 전 연령에서는 필요하다는 응답이 높았던 반면 이십 대 이하에서는 필요하지 않다는 응답이 소폭 높았습니다. 행정통합이 필요한 이유로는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일자리 증가와 같은 경제적 효과, 이십 점 팔 퍼센트가 인구 감소 문제 해결을 꼽아 지역 생존과 연관된 답이 대다수였습니다. 반면 필요하지 않다는 응답자 중 삼십오 점 팔 퍼센트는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이유를 밝혔는데 추진과 중단이 반복된 그동안의 경과에 대한 불신이 반영된 걸로 해석됩니다. 이번 조사는 부산엠비씨가 한길 리서치에 의뢰해 부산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올해, 그죠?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한 부산 경남 시도민에 대한 여론조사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부산 엠비씨가 이에 앞서서 먼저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사실 행정통합에 대한 여론조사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한번 좀 얘기해 주시죠.
당시 이십삼 년 칠월에 실시했던 여론조사에서는 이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한 인지도 자체도 이십구 퍼센트대였고 반대 여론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올해 이렇게 들어서 엠비씨에서 조사를 해주신 결과로 보면 약 일 년 정도가 넘은 이 시간 동안 시민들께서 굉장히 인지도도 많이 올라가셨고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고 있다라는 측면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부터라도 이 여론의 추이를 오히려 더 잘 살피고 이 반대되는 의견이나 부정적인 여론에서 어떤 부분을 대응을 해야 할지 시가 지금 고민을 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이번 조사에 따르면은 어, 그 행정통합에 찬성한다는 여론이 육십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반대한다는 여론이 삼십사 점 사 퍼센트로 어, 그 전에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조사했을 때보다 아, 아주 많이 그 찬성을 한다는 여론이 많았습니다. 이런 결과를 바라보면은 저희가 그동안 부산시와 경남에서 이제 이런 통합 논의를 하는 과정에서 시민들께 이제 공감대를 형성하려는 노력들이 어느 정도 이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지역 경제 활성화와 그리고 지역 소멸에 대한 공동 대응이 필요하다는 그런 그 공감대에 어느 정도 지금 형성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부산시와 경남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통합에 대한 논의들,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더욱 이제 여론을 좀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시민들께 홍보할 수 있는 방안들을 어, 수립하는데, 그리고 좀 실행을 하는데 중점을 둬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제 반대도 어느 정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대의 퍼센티지하고 그다음에 왜 반대를 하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어, 뭐 실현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부분이 반대 여론에서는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음.
아무래도 우리 시민분들께서는 지금 이 메가시티에 대한 개념도 아셨었고 경제동맹에 대한 부분도 보도가 됐었고 또 이 행정통합에 대한 부분은 부산과 경남이 진행 중이었으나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뉴스화가 많이 되면서 인지를 하시게 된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지자체에서 경쟁적으로 하고자 한다라는 점과 그리고 어, 계속 공약성으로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불신이 좀 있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입니다만 사실상 이 행정통합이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결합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 입법부터 그리고 조직에 대한 통합이 고민이 돼야 되는 지점이라서 끊임없는 소통이 필요합니다. 저희 지금 부산시 의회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 십이월 십육일 일 차적으로 시범적으로 이제 초안이 완성이 된 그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한 특례 연구안이 어느 정도 회람이 됐습니다.
네, 네.
이 연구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조언이나 자문을 드리고 또 공론화위원회에서 이 부분을 검토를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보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어, 시민들께서 인지하시기에는 당장의 시간적이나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다 보니 이러한 우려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더해서 지금 현 시국에 더한 국회 상황과 탄핵 국면으로 인해서 이 부분에 대한 행정 절차에 대한 우려도 함께 투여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거는 이제 올해 들어서 공식적인 여론조사가 있다고 아까 언급은 했는데 어떻게 올해 중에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까?
어, 공론화위원회가 이제 출범을 했기 때문에 공론화위원회에서 이름에서 명시되어 있는 것처럼 이제 시민 여론들을 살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음.
그 정책에 대한 소통 역할도 할 것이고요. 이 공론화위원회에서는 현재 법이 마련되어야 하는 과정에 대한 연구 초안도 함께 논의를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행정통합을 위해서는 의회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시와 같은 부분도 이제 기구가 하나로 설치가 되어야 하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권 분립도 확실하게 되어 있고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제 복지, 의료, 세금에 대한 부분들은 중앙정부가 중심을 잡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부산과 경남이 행정통합이 돼서 지방세나 지방채, 국세 환급 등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특례를 좀 만들어서 주처럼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 준주 형태로 되어 있는 자치 삼 층제와 또 자치 이 층제로 이렇게 두 가지의 안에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이제 정립을 하는 단계를 함께 고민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어, 신산업 육성이나 의정 행정에 따른 특례 연구도 함께 병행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론화위원회에서 그리고 행정문화위원회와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특례에 대한 법안 초안을 완성을 시키고 그 부분을 입법화하는 과정까지를 계속해서 좀 심도 있게 들여다봐야 할 상황입니다.
이제 그렇게 차근차근하게 진행이 될 텐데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이게 사실 행정안전부하고 상관이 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드는데 탄핵으로 장관이 지금 공석이란 말이죠. 거기다가 지방시대위원회는 조금 이름이 나오지를 지금 않고 있거든요. 그 이런 좀 소극적인 것에 대한 여파가 없을까요?
어, 행정통합 같은 경우에는 중앙정부의 권한을 지방으로 이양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행안부의 소관을 또 하고 있는데, 행안부 장관이 지금 공석인 상태, 예, 그리고 지금 그 리더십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런 것들이 지방에서 아무리 목소리 나온다 하더라도 중앙에서 이거를 어, 컨트롤 타워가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차질 없이 그 행안부에서는 지금 현재 지원을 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어, 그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 자문기구라는 그런 어, 점에서 대통령 권한 정지와 함께 위원회 업무도 사실상 지금 마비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우려스럽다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상반기에 여론조사가 실시가 되니까 정확한 정보가 시민들, 도민들에게 전달이 돼야 되는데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우선 이 행정통합 같은 경우는 중장기 과제로 봐야 할 것입니다.
음.
이제 행정통합에 대한 안에 대한 도출도 이십이 년도에 이제 진행이 됐고, 그것이 이제 횟수로만 하면 거의 삼 년 차에 이렇게 조금 특례에 대해서도 연구 초안이 나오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만큼 우리 시민들께서 이렇게 행정 불신이나 이렇게 정치에 대한 불안감이 어, 이 정책에 대한 불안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구체적으로 어느 단계에서 지금 진행 중인 것인지 로드맵을 또 펼쳐 보여주시고 지금 어느 단계다라는 것을 좀 구체적으로 명시해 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